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이 화탕원 오늘입니다.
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운양동 주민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오늘이에요. 오늘 또 아침이 밝았네요. 이제 저기 뭐 금주 시작한 지 이틀 됐습니다. 오늘까지 삼 일, 삼 일 됐어요. 계속 할 거고요. 예. 담배 끊었을 때 모습을, 그때 모습을 되새기며 꼭 성공할 겁니다. 뭐 그렇다고 핫도그는 안 먹을 거예요. 느슨해지지도 않을 거고. 예. 느슨해지지도 않고 안 먹을 거예요. 술은 먹는 거보다, 아니 먹었을, 먹었을 때보다 안 먹는 게 훨씬 더 내 인생에 이로, 이롭기 때문에 안 먹을 거예요. 이제 나는 술을 안 먹기 시작하면 며칠 동안은 잠을 못 자요. 옛날에도 한 삼 일 동안은 잠을 못 자더라고. 그래서 어저께도, 어저께 굉장히 바빴어요. 어저께 굉장히 바쁘고 이동거리도 엄청났는데, 와, 저녁에 잠이 안 오더라고. 그래서 누운 시각이 한 열 시 반 뭐 이 정도 됐는데 새벽 두 시까지 잠을 못 잤어요. 네? 새벽 두 시까지 잠을 못 잤어요. 새벽 두 시까지. 그냥 잠이 안 오니까. 잠이 안 와서 어제 두 시까지 잠 못 잤어요.
이게 중독이 그만큼 무서워요. 근데 내가 봤을 때 요새, 요새, 사- 요새 이런 어떤 중독이나 알코올 중독이나 이런 것보다 더 무서운 건 어떤 그 정신적 공허함을 이기는 그 어떤 정신과적인 프로, 프로그램이 더 절박한 것 같아요. 왜냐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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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같은 가장, 가장은 사실 많이 힘들고 이러면 어디 가서 의지할 데가 없거든요. 그리고 예전, 우리가 어렸을 때만 해도 십 대, 이십 대만 해도 선배들이 이랬어요. 야, 너네 나이 좀 더 먹어봐라. 친구란 게 무슨 의미 있냐. 이렇게 얘기했는데 맞습니다. 지금은 아무, 아무 뭐 그런 친구라는 의미가 없어요. 물론 그 중에서도 더 각별하고, 응? 더 애절한 친구들이 있지만 예전과 같은 그 친구라는 프레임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? 정말 각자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요. 근데 또 안 힘든 친구들도 많아요. 많은데 이제 그 친구들은 나이 먹어서 만난 친구들이라서 오히려 더 뭐 나의 어린 시절을 속속 알고 있는 동네 친구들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죠. 그래서 뭐 저는 이제 초등학생 동창들 요새 잘 안 만나지만 어쨌든 그 친구들 만나면 다 기본적으로는 어느 정도 사니까 되게 좀 편하네요. 그렇다고 그 친구들한테 아 내가 이렇게 해서 힘들고 뭐 이렇게 얘기해 본 적은 없어요. 그래도 그 친구들은 내가 그렇게 얘기하면 들어줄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는 별로 안 힘드니까.
그러니까 우리 나이 때는 큰 틀에서 뭐 이렇게 친구들도 많이 소멸돼가고, 또 그 친구들이 그렇게 나랑 어렸을 때부터 친했던 친구들이 그렇게 여유롭지 못하다 보니까 만남도 좀 줄어들고 어쨌든 그러는 것 같아요. 뭐 진짜 뭐 진짜 어디 가고 아야 내가 소주 한잔 살게 라고 말할 수 있는 어, 그런 사회적 분위기도 아니고 어쨌든 그렇습니다. 아니, 여러분들 또 만일 정말 나는 진짜로 친한 사람은 몇 있어요. 사회 친구도 있고 뭐 그거를 뭐 꼭 돈에 비유하지 못하지만 내가 진짜 힘들 때 야 나 진짜 야 너 너 카드 좀 쓸게, 야 나 한 몇백만 좀 대출 좀 해줘 라고 할 친구가 한두 명은 있어요. 한두 명은. 한두 명은. 사실 뭐 딴 친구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해 본 적도 없고 하여튼간 그래요. 내가 진짜 진짜 힘들었을 때 힘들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도 내 주위를 돌아보니까 와 단돈 백만 원도 빌릴 데가 없더라고. 단돈 백만 원도. 백만 원도 없어요. 그리고 내가 말하면 빌려줄 것 같은 친구한테는 일부러 얘기를 안 했고, 근데 그 친구는 실질적으로 도움을 줬어요. 나한테. 나한테 도움을 줬고 빌려줬고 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말하기는 내가 안 말하려고 하죠.
어쨌든 뭐 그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친구의 잣대를 돈으로 보긴 뭐하지만 진짜로 내가 야, 나 급한데 한 백만 원만 빌려줄 수 있냐 라고 했을 때 진짜 주변을 돌아보게 돼요. 나는 진짜 그 사회 친구 한두 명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그렇게 얘기했을 때 도와준 친구가. 동네 친구들한테는 뭐 한 명? 두 명을 빼고는 말도 안 해봤고, 말도 안 해봤고, 말할 상황도 아니고, 어쨌든 그래요. 그래서 우리 나이 때 되면 막 정신, 막 정신적 스트레스 받고 할 때만 갈, 가서 얘기할 데가 없어요. 그래도 옛날에 삼십 대 때는 동네 바라도 자주 갔는데 그때 경기도 좋아서 뭐 양주 키핑해놓고 하면서 동네 바라도 가서 어, 아무 상관없는 아가씨한테 노가리라도 풀고 나왔는데 지금은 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술로 스트레스를 푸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. 정신적으로 다 보시면 아, 쟤는 분명히 나보다도 훨씬 못한데 항상 웃고 다니는 친구가 있어요. 그런가 반면에 아, 저 친구는 저 뭐야 나보다 훨씬 조건이 좋은데 항상 불안해하고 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. 이게 사람들 마음, 마음가짐에 따라 조금 바뀌는 것 같아요. 자기가 어, 어떤 자세를 임하느냐에 따라 많이 틀린 것 같아요. 여러분이 지금 하여튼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암만 힘들고 이래도 저는 술을 먹으면 그 당시에는 막 우울하고 괴로운 게 씻겨 내려가도 지금은 그런 거 없어졌지만 어쨌든 술 안 먹을 건데 옛날에 술을 먹으면 다음날 우울증이 엄청 심하게 찾아왔어요. 진짜. 막 되게 괴롭게 엄청 우울증이 찾아왔어요. 그래서 아, 막 아침엔 낮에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우울증이 찾아오니까 아, 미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도 좀 술을 더 멀리 하려는 이유도 있어요. 그래서 좀 긍정적인 사고도 많이 가지려고 하고 있고, 항상 나보다 못한 사람은 잘 안 봤어요. 그냥 나보다 잘된, 잘된 사람만 보고 그 사람처럼 되려고 쫓아다니고 했었는데, 이제 뭐 나이도 오십 대고 그냥 최선 다해서 일하고 그 결과에 승복하는, 어, 깨끗하게 승복하는 내가 됐으면 해요. 너무 발버둥 치지 말고. 어. 여보세요? 거의 다 왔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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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가까워. 어, 그다 이쪽에서 매일할까? 어, 아, 안 되구나. 여기서 가까우니까, 어. 아침은 좀 먹었어? 어? 어, 어. 그래도 요새는 목욕탕 혼자 가서 심심하겠네. 어, 어, 그래. 어, 어, 어. <laughs> 버스 타면은, 그니까, 어린애들은 저기 뭐, 지금 시간에 일어나기 힘들지. 어.
어, 그러니까. 어, 어, 응. 그래. 나? 그냥 뭐, 안 먹으니까 조금 우울한 거는 덜하지. 근데 아침에 안 씻고 왔더니, 아, 씨, 장난 아니네. <laughs> 어저께도 씻고 나왔고, 온, 오늘 안 씻었어. 어, 그냥 안 했어. 아, 그리고, 어, 그리고 내가 항상 아침을 먹어야 된다는 강박관념도 있고, 또 좋아도 하고, 나 아침이 좋거든. 왜냐면 살찌는 거 생각 없이 먹어도 되고. 근데, 아, 좀, 어저께도 그렇고, 아침을 이렇게 꼭 먹어야 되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오늘도 안 먹으려고. 아, 그러니까 그, 그렇게 배 안 고픈데 꼭 먹어야겠다는 그, 왜냐면 아침을 되게 좋아해. 좋아하는데, 지금은 내가 봐도 별로 배 안 고픈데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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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거 꼭 같이 먹어야 돼. 그 쌍놈 비집했다, 그거. 응, 응, 응. 아, 여기 버거가 있구나. 먹다 남은 게, 씨. 이거 좀 이따 먹어야겠다. 어? 커피? 커피도 좋아하긴 하지. 어, 어. 근데 집에 가서 잠이 안 와가지고, 두 시에 잤어, 두 시에. 두 시 넘어서. 어, 어. 토스트 그저께도 했는데, 또 해달라시네. 어, 음, 음, 그래?
음, 음, 음. 아, 그래? 아, 그래? 힘들지. 나도, 나도 별로. 아, 피곤해. 어. 아, 그래서 일부러 일찍 나왔어. 차에서 좀 자려고. 음. 왜냐면 침대에서 번쩍번쩍 대봤자 저, 지금은 내 리듬 체계가 깨져가지고 지금은 좀 적, 적응을 해야 돼. 왜냐면, 어? 음. 오늘 끝나고 와. 밥 먹게. 어. 그래. 알았어. 퇴근하고 와. 응. 저는 좀 일찍 와서 좀 잘게요. 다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